네, 오늘은 커리어 코치 협회 부회장으로 역임 중이시고 윤코치연구소 소장님으로 재직 중이신 윤영돈 소장님을 만나서 인터뷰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소장님, 먼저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커리어 코치 협회 부회장을 맡고 있고 윤코치 연구소 소장을 맡고 있는 윤영돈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에 채용트렌드 2021, 2020에 이어서 2021 책을 이제 집필을 또 하셨는데요.
네.
한번 책을 들어주시고 책에 관련된 간단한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닙니다. 네. 네, 네. 네. 이 채용 트렌드 2021은 코로나 이후에 나온 어떻게 보면 채용 트렌드에 대한 처음 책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특히 지금 가장 핫한 부분이 사실은 코로나 이후에 화상 면접이나 그리고 언택트 채용이 지금 어떻게 보면 부각이 되고 있는데, 그 언택트 채용에 코로나로 바꾼 일하는 방식에 대한 변화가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재택근무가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리모트 워크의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일하는 방식을 알아갈 것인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것이 우리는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이 바뀌고 있는데, 아직 어떻게 보면 이 채용 트렌드를 모르는 친구들이 많아서요. 이 책을 좀 통해서 좀 알고 본인을 준비해가고 취업이나 이런 쪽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소장님께서 거기 겉표지에다가 이렇게 좀 써주셨었던 좀 중요한 키워드를 좀 몇 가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게 제일 중요한 게요. 상시 채용으로 바뀌고 있는데 수시 채용과 상시 채용을 구분하지 못하는 분들도 꽤 많으세요. 수시 채용이라는 것은 수시로 떴다가 사라져 버릴 수 있잖아요. 근데 상시 채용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24시간 그리고 365일 동안 그냥 상시로 열려있는 채용이에요. 이거는 보통 옛날에는 외국계 회사에서 CEO를 뽑거나 이럴 때 사람이 전혀 없었을 때, 사람이 그중에 없을 때 모으기 위해서 쓰던 방식이더라고요. 상시 채용으로 왜 바뀌고 있는가? 우선 공시 채용으로 할 만한 인원이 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수시 채용이나 상시 채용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이해하셔야 되고요. 또 하나가 비대면 채용으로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화상 면접이나 그리고 특히 요즘은 인적성 검사가 거의 다 랜선으로 하죠. 그래서 그거를 박람회 같은 경우도 랜선 박람회로 바뀌고 있어요. 이게 바로 랜선 라이프 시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옛날에는 우리가 워라밸이라는 얘기 많이 썼어요. 그러니까 work and life balance라는 얘기를 많이 했다면 지금은 워라밸 시대가 아니라 워라하, 워라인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워라하라는 것은 work and life balance가 아닌 하모니가 중요하다라고 봐야 되고, 워라인이라는 것은 이제 통합되는 시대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특히 전에 책에는 제가 주로 밀레니얼 세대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했다면 MZ 세대가 뭐냐? 바로 Z세대라고 보시면 돼요. Z세대. Z세대가 지금은 사실은 우리가 알고 싶다시피 멀티플레이어에 능하고 사실 디지털 시대에 살아오는 친구다 보니까 채용할 때 어떻게 채용할 거냐, 옛날처럼 오프라인 방식에서 채용하기는 상당히 어려워졌다. 이제 온라인으로 언택트가 아닌 온택트로 지금 바뀌고 있고, 특히 agile 문화에서 지금 더 한 발 더 뛰어가 나갔어요. 해리스 경영이라고, 지금 해리스의 경영하고 agile의 차이점은 뭐냐면, agile은 긴급하게 하는 것은 똑같은데 해리스는 뭐냐면 그 복수의 리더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옛날에는 agile은 한 명의 리더였다 보니까 문제가 많았습니다. 근데 복수의 리더를 만든 해리스 경영이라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지금은 시니어 노마드의 시대다. 옛날에는 자녀에게 막 의지하는 이런 시니어들이 많았다면 지금은 어떻게 보면 거기서 벗어나서 노마드를 추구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자기 삶을 찾는 거예요. 아이들에게 뭐 재산을 물려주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하는 시니어들이 되게 많아지다 보니까요. 그 사람들이 자기의 인생을 더욱더 중요시하는 그런 시대로 지금은 바뀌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소장님, 그 지금 채용이 아무래도 비대면으로 되다 보니까 비대면 그 면접에 대해서 이렇게 어떻게 좀 준비를 해야 되는지 궁금해하는 좀 취준생 분들이 여럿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대비를 어떻게 해야 될지 뭐 그래도 간단한 혹시 소장님만이 알려주실 수 있는 팁이라도 있다면.
비대면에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시뮬레이션을 반드시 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육을 할 때도요, 이 줌이나 아니면 이 어떻게 보면 웹엑스로 할 때는요, 더 많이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한다는 것이 우습게 생각해서는 안 되고, 특히 여러분들이 잘못하면 뭐냐면 이게 선이 연결되지 않은 상황에서 하다 보면 끊기고 막 동영상이 끊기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인터넷에 잘 연결되는가 연결되지 않는가 그 상황을 잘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뒷배경을 또 보셔야 돼요. 뒷배경.
뒷배경이 너무 지저분하게 막 하고 그 다음에 화상 면접을 보게 되면 그것도 문제될 수 있는 측면이 있다 보니까 그것까지도 우리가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시뮬레이션을 할 때 주의해야 될 거는 면접관이 질문을 던졌다. 그러면 1초에서 2초 정도 쉬었다가 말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지 않으면 하울링이 많이 형성되다 보니까 거기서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으로 채용 트렌드는 매년 앞으로도 계속 트렌드 코리아 그 시리즈와 비슷하게 매년 출간이 되는 걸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이 채용 트렌드가 되게 중요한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는 이 채용 트렌드가 별로 중요하게 다루지 않고 있는데요.
네.
이 부분을 꼭 제가 많이 알려서 채용 트렌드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그리고 본인이 취업을 한다든지 경력을 쌓는데 도움을 주고자 하는 그런 미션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소장님, 밑에 한국형 커리어 코칭을 말한다라는 것도 공동 이제 저서로 집필을 하셨습니다. 이 책에 대한 간단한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한국형 커리어 코칭을 말한다라는 것은 총 14명의 우리 커리어 코치 이사님들이 같이 이거를 같이 회장님하고 부회장 이렇게 저도 같이 했습니다. 이 책이 갖고 있는 의의는요. 어떻게 보면 그동안에 커리어 코칭과 관련된 책들은 외국 책들이 많았어요. 일본 책이나 또는 유럽 책이나 미국 책들이 많았는데 한국에서 한국형 커리어 코칭에 관련된 책은 최초라는 게 상당히 의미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 책이 2쇄가 나왔다는 게 참 요즘 시장에 상당히 어려운 얘기입니다. 책이 사실은 1쇄로 그냥 넘기잖아요. 이거 교재 같은 책인데 그 책이 2쇄까지 나간다는 거는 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아, 그만큼 우리가 커리어 코칭에 목말라 있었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럼 커리어 코칭을 할 때 뭐가 제일 중요하냐? 저는 밑그림을 그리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 너무 현실적으로 너무 처음부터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도 우리가 스케치서부터 하지 않습니까? 스케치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채색을 하듯이 삶도 마찬가지라고 봐요. 처음부터 나는 어떤 색깔로 살 거냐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스케치를 한 다음에 내가 이러이러한 방향으로 살겠다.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거기다 채색을 해서 현실적인 삶을 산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데 중요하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소장님 끝으로 저희 두티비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저도 구독하는 구독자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요. 좋은 분들의 그 노하우를 함께 여러분들 공유하는 그 자세나 그런 마인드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점점 그런 것들을 받아들이고 롤모델을 하신다면 결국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경력을 잘 쌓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소장님 짧은 인터뷰였지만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윤영돈 소장님과의 인터뷰였습니다. 이상입니다.
현재 나에 대한 과거, 내가 지금까지 오는데 그것들을 한번 진단을 해보는 거야. 내가 커리어 쪽으로 가서. 그래서 내가 그 방향으로 지금 온 게 어디까지 왔고 지금 상황에서 현재 나는 어디로 가기를 원하는지 내 거에 대한 커리어 빌딩.
아이고 참. 그다음에 복제 엔터.
이멘트도 너무 좋다.
우와, 세상에.
감사합니다.
저도
예. 잠깐만요. <laughs> 지금 줄 서 있어요, 지금.
아, 주신 거예요?
<laughs> 줄 서 있는 거야, 지금.
계실 때 또 이렇게 사인을 받아놔야지.
자, 장두원 코치님, 장하다 두원아, 원 없이 살아라.
엄마 바쁘셔. 감사합니다.
가슴이 뻥.